삼성전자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쉽지가 않죠.
음.
기본적으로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 이유가 결국은 이제
쉽지 않아요. 음. 여쭤보고 싶은 게 삼성전자예요. 아까 또 반도체 얘기하면서 또 같은 흐름인데 그 이번에 육만 전자 회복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전 영상에서 사만 구천구백 원대에서 아마 추천을 해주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예. 예, 사만 구천구백 원에.
어, 매수.
예.
근데 지금 벌써 육만 전자가 회복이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삼성전자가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 지금 음,
사만 구천구백 원에 매수해서 오만 칠천 원에 팔아먹었는데 진작에 팔아먹었죠.
팔아 먹었어요?
<laughs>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있으니.
아니,
아니 근데 그때 그 오만 칠천 원 가기 이틀 만에 갔어요.
그러니까 어. 아오.
그리고 그때 이후로 지금 사실 거의 한 육 개월 지났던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제가 그 매도 타이밍을 잘 못 잡고 이제 그 매수에만 약간 몰두를 해서 <laughs> 그렇게 됐는데, 어.
네. 네. 아, 아니, 삼성전자에서 뭐 한 이틀, 삼 일 만에 뭐 한 십, 뭐 십오 퍼센트 뭐 상승하면 thank you 그러고 팔아야죠.
아, 근데 이번에 막 육만 전자 회복하면서 막 앞으로 막 칠만 전자까지 간다, 막, 막 모건 스탠리에서 발표하고 이러니까 아, 또 흔들리는 거예요.
그거를 <laughs> 육 개월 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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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건 스탠리는 그 이번에 이제 하이닉스도 이제 십오만 원 목표가 완전 내렸다가, 그리고 저는 반대로 이제 십오만 원 낮췄을 때 그때 이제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거든요.
응, 응, 그쵸. 응, 응, 네.
아니까 모건 스탠리는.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뭐, 뭐 이십만 원 넘어가고 이제 그러니까 다시 또 이제 이십삼만 원으로.
응, 응,
아예 올리려면 삼십만 원으로 올리든지 이십삼만 원이 뭐예요? 사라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삼성전자도 육만 원 넘어가니까 칠만 원 부르고 애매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주린이들은 뭔가 그런 이슈에만 흔들리고 매수만 이제 할 생각에 있지 그 매도 타이밍을 잘 못 잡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쉽지가 않죠.
음 쉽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 이유가 결국은 이제 결국 주식은 원래 미래를 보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미래를 봤을 때는 결국은 에이치비엠으로 가야 돼요.
그쵸. 음,
왜냐하면 에이치비엠이 그게 실제로 그러니까 그 칩 하나에 칠천만 원, 팔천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 그게 사실 마진이 얼마큼이겠어요?
음,
거의 팔십 퍼센트가 마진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렇죠?
음,
그러니까 팔천만 원이다 그러면 칠천만 원이 마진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엔비디아 주가가 한 십 년 동안에 삼백 배가 뛰었거든요.
네.
근데 엔비디아의 이익 자체도 십 년 동안에 백 배가 뛰었어요.
음,
그러니까 엔비디아 이익이 원래 십 년 전에는 일조가 좀 안 되다가 지금은 백조를 넘었거든요.
음, 네.
백조라는 이익이면 어느 정도냐 하면, 어, 애플의 이익을 갖다 올해 추월할 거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음, 네.
엄청 돈을 많이 버는 거죠. 그렇죠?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면 거기에 핵심이 결국은 hbm.
음,
그러면 이제 hbm 업체들한테 그게 되게 까다롭잖아요.
네. 그쵸.
까다로운데 그 엔비디아의 그 퀄이라고 그러죠.
네. 퀄, 음,
그 일정 수준, 그거를 갖다가 이제, 어, 맞추기 위해서 지금 기본적으로 전 세계 반도체 삼 사인 마이크론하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셋이 막 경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쵸.
근데 엔비디아가 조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음, 잔인한 게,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선착순, 줄 세우기, 일 등, 이, 삼 등은 돌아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잔인하는, 잔인한데요?
그게 일 등 업체한테는 어, 이익을 많이 줘요.
어.
그래서 삼성전자가 A, 저 하이닉스가 지금 그걸 갖다가 지금 계속 맞추고 있잖아요.
오. 네. 그렇죠. 약간 우등생 느낌.
그래서 하이닉, 그렇죠.
음.
그래서 하이닉스는 hbm 쪽에서는 마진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음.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 등으로 그걸 갖다가 통과를 했다 그러면은 거의 마진이 없어요.
음. 네.
그냥, 그냥 먹고 살 정도.
아. 네.
어.
오.
근데 삼 등으로 통과하잖아요.
네.
그러면, 어, 진짜 딱 원가예요, 원가. 원가라는 게 어떤 건지 아시죠?
뭔가 안 남는 거죠.
그쵸?
어.
직원들 월급은 니네가 알아서 해. 그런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삼성전자 삼 위란 말이에요.
아, 어머.
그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다시 이제 일 위로 올라서느냐인데, 그러니까 엔비디아한테는 이게 일 위 아니면은 사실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에이치비엠에서.
네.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우울하죠.
음. 우울하죠.
빨리 일 등이 돼야 되는데 좀 차이가 좀 지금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레거시 반도체로, 구 반도체로 갖다 돈을 갖다가 벌어나가는 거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
그쵸. 음.
물론, 어, 삼성전자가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그, 그때 이제 사만 구천구백 원에 삼성전자를 추천할 때에도 어, 가장 첫 번째가 그 역사적으로 이제 피비알이 가장 바닥 수준이다.
어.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그냥 들어가는 게 맞다.
음. 어, 매수 타이밍이다.
근데 보통 그런 경우에는, 어, 삼성전자가 바닥 피비알에서 들어가면 보통 한 이 년 정도 안에 오십 퍼센트는 수익이 나더라.
어. 음. 네.
그러면 이제 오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이 한 이 년 동안에, 어, 일단은 일 차 목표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삼성전자가, 어, 여기서 또 다시 이제 혁신을 해서 또 이제 hbm 이제 뭐 파이브, 포에서 주도권을 다 가져간다면 얘기가 완전 달라지겠죠.
어. 네. 네. 음. 또 그러한 리스크들을 또 감수하고 매매 전략을 세워야겠네요.
네. 예, 예. 네. 네, 네.